오늘의 말씀 마가복음 12장 13절에서 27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들은 말로 예수를 책잡으려고 바리새파 사람들과 헤롯 당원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예수께로 보냈다. 그들이 와서 예수께 말하였다. 선생님, 우리는 선생님이 진실한 분이시고 아무에게도 매이지 않는 분이심을 압니다. 선생님은 사람의 겉모습으로 판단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길을 참되게 가르치십니다. 그런데 황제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습니까? 옳지 않습니까? 바쳐야 합니까? 바치지 말아야 합니까? 예수께서 그들의 속임수를 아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 데나리온 한 닢을 가져다가 나에게 보여보아라. 그들이 그것을 가져오니 예수께서 그들에게 물으셨다. 이 초상은 누구의 것이며 적힌 글자는 누구의 것이냐? 그들이 대답하였다. 황제의 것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황제의 것은 황제에게 돌려주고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돌려드려라. 그들은 예수께 경탄하였다. 부활이 없다고 주장하는 사두개파 사람들이 예수께 와서 물었다. 선생님, 모세가 우리에게 써주기를 어떤 사람의 형이 자식이 없이 아내만 남겨두고 죽으면 그 동생이 그 형수를 맏아들여서 그의 형에게 대를 이을 자식을 낳아주어야 한다 하였습니다. 형제가 일곱 있었습니다. 그런데 맏이가 아내를 얻었는데 죽을 때 자식을 남기지 못하였습니다. 그리하여 둘째가 그 형수를 맏아들였는데 그도 또한 자식을 남기지 못하고 죽고 셋째도 그러하였습니다. 일곱이 모두 자식을 두지 못하였습니다. 맨 마지막으로 그 여자도 죽었습니다. 그들이 살아날 부활 때에 그 여자는 그들 가운데 누구의 아내가 되겠습니까? 일곱이 모두 그 여자를 아내로 맞아들였으니 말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성경도 모르고 하나님의 능력도 모르니까 잘못 생각하는 것이 아니냐? 사람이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날 때에는 장가도 가지 않고 시집도 가지 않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다. 죽은 사람이 살아나는 일에 관해서는 모세의 책에 떨기나무 이야기 나오는 대목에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너희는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다 하시지 않으셨느냐? 하나님은 죽은 사람들의 하나님이 아니라 살아있는 사람들의 하나님이시다. 너희는 생각을 크게 잘못하고 있다.
어디에 속해 있는가라는 것은 물건이나 상품의 소유권을 이야기하는 것이라기보다는 그 속성 혹은 형상이 누구에게 근거하고 있는지를 이야기합니다. 대표적으로 최근에 애플은 생산 제품에서 애플 로고를 점차 지우고 있는데, 그럼에도 애플의 디자인 아이덴티티를 통해 그 제품이 애플의 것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게 합니다. 또 우리는 부모의 모습을 꼭 빼닮은 아이를 바라보면서 그 아이가 어느 부모에게 속해 있는지를 알기도 합니다. 전쟁에 사용하는 무기도 만듦새와 생김새를 통해 이게 어느 나라에서 생산된 것인지 판단할 수 있습니다. 어떤 형상인지 어떤 특징이 있는지를 통해 우리는 그것이 어디에 누구에게 속해 있는지 알게 됩니다. 예수님을 책잡으려 하는 이들 중에 먼저 바리새인과 헤롯 당중에 보내진 사람들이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은지 옳지 않은지를 물으면서 예수님을 시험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이 사용하는 데나리온 하나를 가져오라 하시고 거기에 있는 가이사의 글과 형상을 보도록 한 뒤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고 하십니다. 다음으로는 부활이 없다는 사두개인들이 와서 상속자 없이 죽은 형 때문에 일곱 형제 모두와 결혼을 한 아내가 부활 때에 누구의 아내가 될지로 시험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부활 후에는 하늘의 천사와 같이 장가도 시집도 가지 않는다고 하십니다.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은 신앙의 결이 달랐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유대인의 정체성과 독립의 정치를 중요시했기 때문에 로마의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은지를 두고 예수님을 시험했습니다. 예수님이 어떤 선택을 하든 문제 삼을 수 있는 주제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는 말씀으로 그들이 취해온 이중적인 태도를 비판하심과 동시에 정치적 의무와 종교적 의무에 대한 기준을 제시하셨습니다. 또한 부활을 무시하며 비상식적인 상황으로 시험하는 사두개인들을 향해서는 하나님은 산자의 하나님이시라는 사실로 죽은 자들의 부활을 변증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의 시험을 통해 결국 무엇이 하나님의 것인지, 그분이 누구에게 하나님 되신 분인지를 알게 하십니다. 당시 사람들이 중요하게 생각하고 소유하려 했던 돈은 가이사, 즉 세상의 형상을 한 것이니 세상으로 돌려보내야 합니다. 그리고 주의 형상으로 창조된 우리는 주께 속한 자임을 고백하고 주께로 돌아가 주의 영광을 위해 살아야 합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비로소 영육간의 산자가 되고 산자의 하나님이 비로소 우리의 하나님이 되실 것입니다.
우리가 주의 것이 되어 그 안에 머물러 새 생명을 얻고 산자가 되므로 산자의 하나님께 속한 자로 살아가는 오늘이 되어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